예람 워십 사과 방송을 보니 예람 워십이 왜 문제인지 알겠습니다. 예람 워십의 사과문 영상에 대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어 사과 방송을 진행했는데요. 문제 발생 시 지도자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에 고민하게 해줍니다. 유명 기독교 방송 하소서에는 목회자 전혁 대표가 나왔는데요. 이름이 나는 자리, 빛이 나는 자리는 지도자가 나왔는데요. 해명하고 사죄하는 자리는 팀원, 찬양 인도자가 나왔습니다. 이런 수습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예람 워십은 어떤 섭외가 오면 기도해 보겠다고 하고 큰 무대에는 가는데 아무리 사례비를 주겠다고 해도 탑신도 없기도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여기저기서 들었는데요. 가지 못할 상황이라면 다 가지 않아야 하는데요. 어디는 가고 어디는 가지 않는 모습이 참으로 그랬는데요. 요번 해명 사죄 방송에 대표는 나오지 않고 뭔가 수습을 하려는 모습이 참으로 아쉽습니다. 자, 예람 워십 리더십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1. 리더십 책임의 모호성. 사과 영상에서 찬양팀 리더가 아닌 다른 인물이 주도적으로 나선 것이 아쉬움의 첫 번째 이유입니다. 리더십의 책임은 명확히 드러나야 하며 특히 문제가 발생한 경우 해당 팀을 이끌고 있는 리더가 직접 나서서 사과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팀 리더의 부재는 리더십의 책임 회피로 비칠 수 있으며 사람들에게 불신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2. 책임 분산의 문제. 사과문에 여러 인물들이 등장함으로써 책임이 분산되고 명확성이 부족했던 것이 세 번째 아쉬움입니다. 사과문은 책임 있는 자가 핵심적인 내용을 전달하며 무엇이 잘못되었고 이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구체적 계획을 제시해야 합니다. 이런 일은 대표가 직접 나서서 말을 해야 하는데요. 자신이 드러나는 자리에서는 마이크를 길게 잡고 이런 자리에는 다음 세대가 나와서 수습하게 하는 것은 정말 리더십의 문제가 있습니다. 3. 영적 책임과 리더십의 모범 부족. 마지막으로 리더로서의 영적 모범을 세우지 못한 점이 큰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교회 혹 팀의 리더는 단순히 팀을 이끌 뿐만 아니라 공동체 앞에서 영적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리더가 직접적으로 나서서 책임을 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이 부족했던 이번 사과문 영상은 영적 리더십에 대한 신뢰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앞으로 예람 워십이 어떻게 될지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리더자가 어려운 자리에 서지 않는 것이 아니라 먼저 팀원들을 위해 비난의 소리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소서에 나가 말하듯 이런 자리에서도 대표자가 목소리를 내주어야 합니다.